에이수스 이천이십사 비보북 Go 십오는 최신 AMD 라이젠 오 칠오이공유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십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많은 데이터 처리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부팅과 프로그램 실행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FHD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고 백팔십 도 힌지 디자인으로 다양한 사용 환경에 적합합니다. 사용자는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며 두 번째 구매를 결심할 정도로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가성비와 디자인 모두 뛰어난 이 노트북을 지금 만나보세요. 에이수스 이천이십오 비보북 십육 코어 아이 파이브 인텔 십삼 세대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. 사십 점 육사 센티미터의 넓은 화면은 생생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하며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수행하기에 적합합니다. 최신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는 빠른 속도와 효율성을 보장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만족시킵니다. 일 점 팔팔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노트북은 성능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. LG전자 이천이십사 울트라 PC 십오 코어 아이 쓰리 인텔 십삼 세대는 가볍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타이탄 실버 색상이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십오 점 육 인치의 넓은 화면과 숫자 키패드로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며 약 일 점 칠 킬로그램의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. 인텔 십삼 세대 코어 아이 쓰리 일삼일오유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되어 웹서핑과 문서 작업을 쾌적하게 지원합니다. 사용자들은 기본 윈도우와 오피스 앱이 설치되어 있어 즉시 사용 가능하다는 점에 만족하며 업그레이드 가능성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이 노트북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삼성 게이밍북 엔티 삼칠일 비오제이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육십만 원대 노트북입니다. 이 제품은 십오 점 육 인치 화면으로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장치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. 팔 기가바이트 램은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해주며 내장 마이크가 있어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적합합니다. 엠 점 이 NVMe 인터페이스로 더욱 빠른 데이터 접근이 가능해 게이밍과 작업 모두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